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게임리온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퍼그 모바일입니다. 아 근데 잠깐만, 블로그가 대박났잖아. 아무튼 오늘은 퍼그 모바일 그냥 가보도록 하죠. 아 이거 리빅을 가야 되나? 아니면 그냥 이거 워모드 되나 지금? 워모드 되면 shotgun으로 다 죽여버릴 건데. 워모드가 안 되네요. 아 아쉽다. 클래식 모드 어디 갈까? 에란겔 갈게요. 응, 에란겔. 그럼 이따 봐요. 바이바이. 오케이, nice. 얘 님들아 어딨냐? 아, 님이야? 응, 잘 있어. 응, 파란 머리, 너는 파란 머리, 너는 검은 머리인가? 아, 여자 검은 머리. 응, 잘 있어. 여기 가죠. 어디냐? 한 이 정도? 바로 내려오도록 하죠. 얘들아, 빨리 와라. 아, 나 혼자 왜 그래. 나 무서워. 사람들 다 이상한 사람들이야. 내 친구가 아니야. 모르는 사람이야. 아, 이걸? 야, 빨리 가자. 일단 빨리 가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케이.
I need a weapon.
그래, 벌써부터 총 nice.
I need a weapon.
아니, 무기가 필요하다고 해야 될 게 아니라. 뭐야. 이거 죽였죠?
Wow.
Nice. 이러면 바로 가죠. 일단 어디로 가야 되냐? 어차피 장거리 안에 있네. 와, 얘네들 왜 이렇게 잘하냐? 아, 뭐야. 이걸? 그냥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 죽였습니다, 여러분들. 잘 가. 어? 이걸? 어? 토미건? 이런 토미건 nice. 야, 토미건이야! 야, 무엇도 아니고 토미건? 근데 님들이랑 같이 있자, 팀, 내 팀. 야, 토미건을 다 없애버려야겠다. 싹쓸이, 싹쓸이. 저기 있다.
이거 나도 타자. 나도 타자. 이걸? 토미건으로 싹쓸이 없애버렸죠? 운전하자. 이걸? 오케이, nice. 여러분들 죽였습니다. 오케이, nice. 사람 있다. 이걸로 오케이, 죽였습니다. 님들의 총소리. 잘 죽였다, 님들아. 보급! 얘들아, 보급 들어가! 아, 이분이. 아니, 보급을 먹으러 가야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너 인성 문제 있어?
A few moments later.
그 nice. Team kill 하자, team kill. Team kill 되냐? 아, team kill 안 되네.
너 인성 문제 있어?
얘들아, 나 같이 가자. 혼자 가지 마. 3번은 개인주의야. 4번도 개인주의야.
4번은 개인주의야.
저기 사람 있다!
Someone has been here. Enemies ahead!
아, 안 되겠다.
아, 이걸 나 그냥 총알만 낭비했죠? 뭐야?
너 인성 문제 있어?
나 회복해줘. 고마워. 휴, 잘했다. 니가 너네 뭐하냐? 4번이랑 3번 취소할게. 너네 개인주의 아니야. 너네 도와주는 사람이야. 야, 너 헬멧 좋은 거다. 3번은 개인주의야. 3번은 혼자 지낼라 그래. 2번도 개인주의야. 4번은 개인주의 아니야. 나를 살리려고 했지. 야, 니네 어디서 싸냐? 나 좀 태워줘! 야, 생존 5명이다. 어, 뭐야. 2번은 개인주의야. 혼자 다녔어. 난 3번, 4번을 따라다닐 거야. 와, 보급이다! 보급! 아, 간다, 간다. 도망쳐. 봐. 와, 내가 이겼다! 내가 이겼어! 내가 이겼어! 이거지! 토미건 오랜만에 쓸건.
Marked a location.
우와! 와, 나이스. 오늘은 치킨은 1등이다. 1등, 1등. 나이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adiós. 잘 봐요. 이따 봐요. 나중에 가봐요. 그러면.